그림을 색칠해주세요. 소방차, 구급차, 경찰차가 있어요. 사이즈는 큰 사이즈와 작은 사이즈가 있어요. 필요한 사이즈를 선택한 뒤 프린트해주세요. 가위로 잘라주세요. 회색 선 부분을 잘라주세요. 밴드 부분도 나만의 스타일로 꾸며보세요. 자른 부분을 서로 껴주면 소방차, 구급차, 경찰차, 팔찌 완성!
글씨를 색칠해주세요. 자동차 도안 이외에도 비행기, 배 도안도 있어요. 아가모그래프는 작품을 바라보는 각도에 따라 다른 그림으로 보이는 작품이래요. 창시자인 야곱 아감의 이름을 따서 아가모그래프라고 부른다고 해요. 겨울, 생활도구, 여름 버전의 아가모그래프도 있어요. 그림을 색칠해주세요. 선에 맞춰 접어주세요. 앞뒤로 번갈아가며 접어주세요. 바라보는 각도에 따라 다르게 보이는 교통기관 아가모그래프 작품 완성! 가위로 종이컵을 잘라주세요.
고무줄을 끼워주세요. 테이프를 붙여주세요. 색종이로 종이컵을 꾸며주세요. 여러 가지 모양 스티커를 붙여도 예뻐요. 매직으로도 꾸며볼게요. 창문에 얼굴 사진을 붙여주면 아이들이 참 좋아해요. 로켓을 종이컵 위에 올려놓고 손가락으로 꾹 누른 뒤 떼어주면 하늘 위로 뿅 날아가는 로켓 만들기 완성! 안쪽 부분은 오릴 거기 때문에 색칠하지 않을 거예요. 바깥쪽 부분만 색칠해주세요. 로켓 도안 이외에도 자동차, 열기구 도안도 있어요. 원하는 도안을 선택한 뒤 프린트해주세요.
가위로 오려주세요. 안쪽 부분도 오려볼게요. 로켓 위에 오에이치피 필름을 올려주세요. 풀을 발라주세요. 습자지를 붙여주세요. 습자지가 잘 붙을 수 있도록 한 번 더 풀을 발라주세요. 습자지가 마를 때까지 기다려요. 풀을 발라주세요. 오에이치피 필름에 붙여주세요. 가위로 오려주세요. 스테인드 글라스 기법으로 만든 로켓 완성! 그림을 색칠해주세요. 직접 자동차 그림을 그려도 좋아요. 색칠된 도안도 있어요. 원하는 도안을 선택한 뒤 프린트해주세요. 가위로 오려주세요.
클립을 붙여주세요. 풀을 바르고 반으로 접어주세요. 검은색 종이로 찾기를 만들어 볼 거예요. 종이를 접어주세요. 검은색 종이가 없다면 도화지에 직접 찾기를 그려도 좋아요. 가위로 오려주세요. 자유롭게 꾸며주세요. 나무, 신호등, 횡단보도 등을 그려서 꾸며도 좋아요. 납작한 자에 자석을 붙여주세요. 부릉부릉! 이제 자동차를 움직여볼까요? 구급차가 나가신다 삐뽀 삐뽀 버스가 지나가요 부릉부릉 부릉부릉 소방차가 나가신다 웽 웽 재미있는 자동차 놀이. 자석으로 움직이는 자동차 만들기 완성!